오직 너만을 생각한 밤이 있었어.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건지, 아무래도 네가 너무 좋아진 게 아닐까. 이게 바로 사랑인가 봐. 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바로 너란 걸. 난 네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나의 마음을 너에게 보여주기가 이렇게도 어려운 줄 몰랐어. 너만이란 생각에 그렇게 많은 날들이 힘들게만 느껴진 거야. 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 내가 기다리던 사람이 바로 너란 걸. 난 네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이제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 너를 사랑하는 내가 있잖아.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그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 아닌 널, 네가 나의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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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저기 안녕하세요. 모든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기영입니다. 와우, 저는 여기서 이렇게 걸어오면서 멀리 노래해보긴 처음이에요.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전주가 긴 노래를 할까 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바라보면서 오는데 너무 아름답고 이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하는 여러분들의 모습도 정말 아름답고 제주도 진짜 오랜만인데 오늘 정말 날씨도 좋고 다 모든 게 완벽합니다. 좋으시죠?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굉장히 또 특별한데요. 오늘 또 주말이라 가족분들 함께 많이 오셨는데 첫 곡 시작 불러드렸습니다. 좋으셨어요? 네. <laughs> 저도 좋았어요. 저는 이런 곳이 있는지 잘 몰랐었어요. 맨날 바다만 갔었어서 다음에는 꼭 제가 돌문화공원을 제대로 와서 좀 즐겨봐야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주 오세요? 여기? 아니에요? 그러면은 오늘 저 온다 그래서 일부러 오셨어요? 와, 그럼 빨리 다음 노래 할게요. 네. 다음 곡 여러분들 너무나 좋아하시는 곡이고 또 제가 10월 10일에 곧 새 앨범이 나와요. 네. 대박, 예, 날 거예요. 오늘 들어보시고 다 사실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네. 10월 10일 날 제가 크로스오버 앨범이 나오는데 그중에서 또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셨던 곡 오늘 선곡을 했습니다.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우, 구름이 이렇게 막 몰려오는데 너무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네, 넬라 판타지아의 가사 내용은 저도 이태리어라서 제가 자세히는 몰라가지고 막 찾아보고 봤거든요. 이전에 처음 노래 부를 때. 그랬더니 지금 옆에 계시는 분들 한 번씩 내가 함께 온 우리 가족, 내 친구, 연인, 부부 함께 얼굴 한 번씩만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왜 찌르세요? <laughs> 우리 서로가 서로를 이끌고 우리가 함께하면서 아름다운 세상, 그곳 정말 정의롭고 평화롭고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 그 아름다운 세상이 저기에 있는데 그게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곡입니다. 한마디로 인류의 어떤 사랑과 그리고 평화를 위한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더욱더 아름답고 더욱더 오늘과 함께 정말 적절한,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곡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좋으셨어요? 네. 그러면은 넬라 판타지아를 부른 김에 잠시 광고를 하자면 10월 10일에는 이 넬라 판타지아 말고도 곡이 까루소 아세요, 여러분? 모르세요? 그 노래 되게 유명한데 그 루티아노 파바로치가 불렀던 Che bel mare luccica e 네. 그리고 O mio babbino라고 제가 그냥 불러드릴게요. 조금씩. O mio babbino caro mi piace che 아시죠? 네. 그리고 이 곡도 아시죠? 아, 모르세요? 그러면은 아시죠? 그렇죠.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번쯤 혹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클래식 넘버들을 제가 넬라 판타지아 당연히 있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앨범을 총 10곡을 만들어서 10월 10일에 음원으로 출시를 하고요. 그리고 10월 말에는 LP로 나옵니다. LP로. CD는 안 내요. 대신에 LP로 나옵니다. 그리고 11월 23, 24에는 서울에 있는 연세대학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25주년 기념 단독 콘서트를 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콘서트예요. 고맙습니다. 혹시 그때 서울 오실 분?
안 와요? 오실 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시면 오실 거죠? 진짜로? 약속하셨어요. 네. 그때 사인회도 준비를 할 건데요. 꼭 오셔서 제 히트곡들 시작, 마지막 사랑, Blue Sky, 산책, 이런 나비, Butterfly, 이 때문에 이런 곡들부터 여러분들이 또 너무나 좋아하시는 넬라 판타지아, 또 이번 새 앨범에 있는 그 클래식 넘버들까지 함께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꼭 와주세요, 여러분. 네. 오늘 말 그대로 힐링 콘서트인데 저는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요. 공식적으로 저는 마지막 곡입니다. 그쵸? 야, 이런 분위기 용납할 수 없습니다. 예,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너무 아쉽죠? 네. 마지막이니까 우리가 신나게 마무리를 해야겠죠? 네. 제가 사실은 락을 했었던 사람인 거 알고 계세요? 그쵸? 모르실 수 있어요. 넬라 판타지아 때문에 박기영을 알았다, 손. 나는 그 전부터 박기영을 알았다. 역시 여러분 최고. 그래서 제가 저희 딸이 이제 거의 다 컸거든요. 그동안 제가 딸 키우느라고 사실 락 음악을 거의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이 됐어요. 그래서 올 여름부터 제가 락 페스티벌을 다시 했습니다. 여름 때. 예, 저 거의 이렇게 원더우먼처럼 입고, 예, 거의 굉장히 시원하게 입고 락페를 했는데, 가을과 겨울에는 이렇게 드레스 입고 예쁘게 디바로, 그리고 여름에는 락커로 이제 살려고요. 어때요? 좋아요, 여러분? 네. 내년에는 락 페스티벌에 박기영 온다 하면은 거기도 꼭 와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의상은 드레스지만 제가 락 페스티벌 때 불렀던 넘버 마지막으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신나시면 일어나서 뛰셔도 되고요. 힘드시면 앉아 계셔도 괜찮아요. <laughs> Blue Sky 불러드릴게요. 어두운 밤 기나긴 꿈을 따라 널 기다릴 내게로 와. 너만을 위해서 난 노래해 Blue Sky. 내 맘을 채우는 빗줄기처럼 널 가득히 담아줄게. 너만을 위해서 난 노래해 Blue Sky. 새벽은 소리 없이 너와 날 불러내도. 아시죠? 다 같이!
가슴을 열어 크게 소리쳐 우리 비춰질 저 태양과 함께 마음을 열어 크게 소리쳐 나와 노래해 빠빠빠빠빠빠빠. 어두운 밤 밝은 달빛을 찾아 널 기다린 내게로 와. 너만을 위해서 난 노래해 블루 스카이. 내 맘을 채우는 저 햇살처럼 널 가득히 담아줄게. 너만을 위해서 난 노래해 블루 스카이. 새별은 소리 없이 너와 날 불러내도 다같이 가슴을 열어 크게 소리쳐 우리 비춰질 저 태양과 함께 마음을 열어 크게 소리쳐 나와 노래해 빠빠빠빠빠빠. 새별을 깨워 내게 가져가 모두 채워줄게. 가슴을 열어 크게 소리쳐 우리 비춰질 저 태양과 함께 마음을 열어 크게 소리쳐 나와 노래 다시. 가슴을 열어 크게 소리쳐 우리 비춰질 저 태양과 함께 마음을 열어 크게 소리쳐 나와 노래해 빠빠빠빠빠빠빠. 감사합니다. 앵콜! 여러분 앵콜! 앵콜 당연히 콜이죠. 네. <laughs> 너무 신나셨어요 우리 어머니. 저랑 거의 친구지 않아요? 그죠? 맞아. 45 동생이네. 잔나비띠? 내 동생이랑 동갑이네. 반가워요. 악수 한번 해요 우리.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저 이제 진짜 마지막 곡인데 사실 앵콜을 준비 안 하는 가수 없어요. 아시죠? 네, 앵콜 안 하면 그날 잠 못 자요, 저희. 네. 그래서 오늘 진짜 근데 이거 마지막 곡이긴 하거든요. 네, 시간을 꼭 반드시 내서 11월 23, 24일 박기영 콘서트 오기? 오기 약속? 꼭 오세요, 여러분. 제주도에서 공연을 하려면 일단 서울이 잘 돼야 돼요. <laughs> 여러분들의 파이팅 넘치는 응원과 격려가 저희에게 정말 어떤 삶을 유지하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니까 진짜 마지막 인사를 할게요. 오늘 너무 아름다운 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정말 영광이고요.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그리고 저희 음악을, 음악하는 사람들의 음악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공감과 위로 받으시잖아요. 그걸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거의 다 한 거거든요. 항상 그렇게 저희를 많이 이용해 주시고 특히 박기영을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히트곡 부자인 거 아시죠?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노래, 영화 국가대표 OST였던 Butterfly 불러드릴 텐데요. 이 노래를 사실은 여러 명이 같이 불렀었는데 요즘에 제가 거의 혼자 많이 불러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함께 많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곡을 끝으로 인사를 드릴 텐데요. 제주도 와서 그냥 가려니까 참 아쉽네요. 다음번에는 꼭 서울 공연 잘 돼서 제주도에서 콘서트 할 수 있기를 바라며 그날 만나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노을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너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그 심장의 소리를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벅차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줘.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줘. 여러분 같이 할까요? 더 크게! 자, 마지막이요.
다 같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고맙습니다. 가수 박기영 씨 무대까지 함께했습니다.